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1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상 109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3차 다항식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f1이 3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지금 같았을 때라고 했어요. 그럼 일단은 fx라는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두 번째 식부터 x-1의 제곱으로 나눴는데 몫이 qx이고, 그리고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1차식의 형태로 ax 플러스 b요 이렇게 지금 써줬어요. 근데 거기 상태에서 지금 뭐라고 했냐, 일단 f1이 3이다 라는 내용과 그리고 지금 얘가 우리는 몫과 나머지가 똑같댔죠. 그러니까 이 몫은 ax 플러스 b라고 쓸 거면 거기 상태에서 f1이 3이라는 걸로 문자를 좀 줄여볼게. 그럼 f1 값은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0, 그리고 여기는 a 플러스 b 플러스 지금 b가 a 플러스 b가 우리는 지금 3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럼 이때 지금 b라는 문자를 조금 줄여서 b는 우리가 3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럼 fx를 다시 갖다 쓰면 얘는 지금 x-1의 제곱이 있었고요. 그리고 거기 상태에서 ax에 거기에 b 대신 3-a 이렇게 지금 쓸 거면, 그러면 거기에 나머지 형태도 지금 다시 쓰면 ax에 더하기 3-a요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우리는 지금 마지막 다시 질문을 보면요, fx를 x-1 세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rx라는데, 그러면 저 이야기는 지금 보라색으로 다시 갖다 쓰면 fx를 x-1의 세제곱으로 최대한 묶어놓고 그럼 이때 몫을 모르는 q1x에 거기에 지금 나머지 rx인데 얘가 2차식의 형태로서 지금 표현이 돼야 되겠죠. 2차식으로. 그러면 결국은 이 문장에선 어차피 x-1의 세제곱으로 최대한 묶어내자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 식 또한 x-1의 세제곱이 보이게 최대한 묶어낼 거예요. 그러면 이때 여기서 선생님 먼저 보인 건 ax-a 얘가 지금 같이 보였는데, 이때 여기 식을 다시 정리해서 a에 다시 x-1과 그 다음에 더하기 3 이라고 정리를 해줬다면 이 부분을 전개했을 때 얘랑 얘랑 먼저 곱해주면 a의 x-1의 세제곱 거기에 더하기, 그럼 얘랑 얘랑 전개해준 3의 x-1의 제곱 거기에 지금 더하기 ax 더하기 3 빼기 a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fx가 된다. 근데 이렇게 정리한 이유가 뭐야? 방금 x-1 세제곱을 묶었을 때 그럼 얘가 x-1 세제곱을 최대한 묶여져 있는 나머지 이 2차식이 rx구나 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겠지. 그래서 rx를 이렇게까지 모양을 만들어 놨고요. 근데 r0랑 r3이랑 똑같아야 된대요. 그러니까 이제 확인, r0부터 먼저 확인을 해보면 얘는 3 더하기 3 마이너스 a로서 6 마이너스 a가 되었고요. 그리고 r3의 값도 확인을 하세요. 그럼 r3은요, 그러면 여기는 3 곱하기 여기는 지금 2의 제곱이니까 4, 거기에 더하기 3a 플러스 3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일단 a는 계산하면 2a가 되고 12에다가 플러스 3이니까 15가 되겠네요. 그래서 6-a가 2a 플러스 15입니다. 이렇게 지금 쓰여지고 그럼 3a가 지금 마이너스 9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a 값이 마이너스 3이네요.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우리는 결국 rx에 대한 식이 정확하게 다시 써지면 얘는 3의 x-1의 제곱에 거기에 마이너스 3x 그리고 더하기 여기는 6이요. 이렇게까지 쓰여지시면 되겠네요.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R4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제 R4. 그럼 4를 대입하면 여기는 지금 3의 제곱이니까 27 마이너스 12 거기에 플러스 6 이렇게 해서 답을 계산하면 얘는 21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죠. 2번 문제입니다. 다항식 x 20제곱 플러스 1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곱한 거를 x-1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그때 나머지가 얘가 되도록 하는 상수 ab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검산식을 먼저 써보니까 x의 20제곱 더하기 1과 그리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요. 이렇게 돼 있는 이 식을 지금 우리는 x-1의 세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뭔지 모르는 qx에 거기에 더하기 나머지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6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져 있죠. 근데 이 식에서 지금 난 나머지 이쪽 식을 조금 더 신경을 써볼 건데 얘는 2로 묶어주니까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그럼 이 형태가 인수분해가 더 되겠죠. 그럼 얘는 지금 2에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그럼 우변만 지금 본다면 x 마이너스 1 세제곱 qx 이렇게 돼 있으니까 x 마이너스 1이 공통이라서 얘를 x 마이너스 1로 먼저 묶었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남아있는 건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지금 qx 거기에 플러스 2의 x 플러스 3이요. 이렇게 남을 건데 그럼 이거 갖고 얘기하는 게 뭐야? 지금 좌변에 있는 거와 우변에 있는 게 똑같아야 되는데 벌써 x-1에는 인수를 갖고 있다면 여기는 지금 x 20제곱 플러스 1은 x-1을 가질 수 없으니 이 뒤에 쪽에 있는 얘가 x-1이라는 걸 인수로 갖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 그러면 저 상태로 조립제법을 그냥 갖다 쓸 거거든. 1, a, b 이렇게. 그럼 얘가 x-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어야 되니까 1 갖고 그냥 바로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a 플러스 1, 여기가 a 플러스 1. 그러면 여기에 지금 b 더하기 a 플러스 1인데 얘는 무조건 일단 0이 되어야 되며 그러면 이 뒤에 쪽은 인수분해가 그럼 x-1에 x 더하기 a 더하기 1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고 x 20제곱 플러스 1이요 이렇게 지금 쓸 수 있겠죠. 그럼 이랬을 때 이제 양변에 x-1을 일단 먼저 나눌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남아있는 건 x의 20제곱 플러스 1과 그리고 x 더하기 a 플러스 1이요 이렇게 남아있고 우변 같은 경우는 x-1의 제곱에 qx에 거기에 지금 더하기 2x 플러스 3이요. 아, 그럼 이제 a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x 대신 여기다가 1을 대입해봐도 되겠죠. 그럼 1을 대입하니까 여기는 2 곱하기 여기는 2 더하기 a 이렇게 될 거고, 1을 대입하면 여긴 0이니까 얘는 2 곱하기 지금 4요 이렇게 되겠네. 그럼 결국 계산하니까 2 더하기 a가 4기 때문에 a의 값은 2예요 이렇게 나왔네요. 그럼 a가 2인 걸 여기다 확인하면 되겠죠. 그럼 b 더하기 3이 0이어야 되는, 그러면 b의 값은 마이너스 3이요 이렇게까지 쓰여지겠지. 그래서 최종 구하라는 거 다 구하면 a는 2 그리고 b는 마이너스 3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 3번 문제입니다. 복소수 z가 a 플러스 bi이고 그리고 a도 양수, b도 양수에 대해서 이때 z제곱 플러스 z바가 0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그럼 저거를 꾸며줘야겠죠. 그럼 z제곱 플러스 z바를 먼저 꾸며주면 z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거기에 플러스 2abi 이렇게 쓰여질 거고, 거기에 플러스 z바는 a 마이너스 bi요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럼 얘는 지금 실수부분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a 이렇게 지금 쓰여져 있으면 허수 부분은 2a b의 마이너스 b의 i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아, 이 결과물이 0이어야 된대. 그럼 실수 부분이 0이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a가 0이고, 그리고 지금 2ab 마이너스 b, 근데 얘는 b 갖고 묶어지니까 b의 2a 마이너스 1이 0이어야 되겠죠. 그럼 이 뒤쪽부터 보니까 b가 0이거나 또는 a가 2분의 1이어야 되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a와 b는 양수다 라고 했으니까 b가 0이다라는 건 무슨? 그러면 a가 2분의 1이어야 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a 대신 2분의 1을 집어넣으니까 여기는 지금 4분의 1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분의 1이 0이요. 그럼 이때 b제곱이 지금 4분의 3이고요. 그럼 b의 값은 실제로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요 이렇게 되는데, b값 아까 양수라며, 그러니까 플러스 2 루트 3이요 라고 찾을 수 있네. 그럼 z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쓰여지는 거예요? 얘는 지금 2분의 1 플러스 루트 3 i입니다. 이렇게 지금 쓸 수 있고요. 이때 z 4제곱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저 모양 꼴을 본다면 우리가 기억해줘야 되는 건 허수 없애기로 모양을 다시 꾸며주죠. 그러면 지금 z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니까 허수 없애기는 양변에 일단 2를 곱해줘서 2z는 1 플러스 루트 3i, 다시 순허수만 남게 2z 마이너스 1은 지금 루트 3i 이렇게 바꿀 거고, 양변을 제곱해줘서 4z제곱 마이너스 4z 거기에 지금 플러스 1, 그러면 지금 우변은 제곱하면 마이너스 3, 그러면 4z제곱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4z 플러스 4는 0이고요. 그럼 이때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이 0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얘가 0이래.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양변에 z 플러스 1을 곱해준다면, 그럼 z 플러스 1을 양변에 곱해줬었을 때 얘도 0인 거지. 그럼 얘는 z세제곱 플러스 1이 0인 거니까 아, 그럼 z세제곱은 마이너스 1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문제에서 z4제곱을 구해달라 했잖아요. 그럼 z4제곱은 z세제곱에다가 z를 곱한 거니까 그럼 결국 얘는 마이너스 z랑 똑같아요 라고 쓸 수 있죠. 그러니까 결국 얘의 답은 그럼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요 이렇게 지금 쓸 수 있겠구나라는 게 2번 답입니다. 그럼 세 번째 z부터 시작해서 z20제곱까지 하자라고 했는데 이때 방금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찾은 걸로 다시 한번 보면 그럼 z 그리고 z제곱 그리고 z세제곱 거기에 지금 z4제곱 z5제곱 z6제곱까지는 일단 써볼 거예요. 그럼 이랬을 때 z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요 라고 했었고 그러면 z4제곱은 마이너스 z, z5제곱은 마이너스 z제곱 그리고 여기는 지금 플러스 1이요 이렇게 지금 바뀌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지금 써졌을 때 우리가 지금 모양꼴에서 보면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이 0이랬어. 근데 그냥 더한 것이라 할까요? 얘를 지금 0이고 더했을 때 0이고 여기도 0이니까 결국 6개마다 0이 된다라는 규칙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20제곱까지는 지금 앞으로 두 개만 딱 남으시면 될 거니까 결국 z19제곱 남았고 z 지금 20제곱만 남았습니다. 그럼 얘는 지금 z 6, 세제곱으로 그냥 끊을게요. 얘는 세제곱이 지금 6번 있고 z 하나 나오면 되고 지금 얘도 z 세제곱이 지금 6번 있고 거기에 지금 z제곱이 나오면 되는데 z 세제곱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6제곱 해봤자 z니까 그럼 얘는 z 거기에 플러스 얘는 지금 z 제곱 이렇게 지금 되었구나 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얘 값을 구하고 싶은데 이때 지금 z제곱은요, 얘를 한 번 더 바꿔보겠습니다. z제곱은 얘는 지금 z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지금 쓸 수 있는 형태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는 지금 z에 거기에 플러스 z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써지니까 얘는 2z 마이너스 1의 값을 구하세요. 그럼 z가 지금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였으니까 2z는 2를 곱해준 1 플러스 루트 3i에 거기에 마이너스 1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계산하면 얘는 최종 루트 3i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죠. 4번 문제입니다. 실수가 아닌 복소수 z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zz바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럼 z를 지금 우리는 뭔지 모르니 a 플러스 bi라고 썼을 때 그때 실수가 아닌 이라고 했으니까 b가 0이 아니다라는 전제 조건과 그리고 z바를 지금 다시 표현해서 이때 여기는 지금 a-bi라고 쓸 거예요. 그럼 가조건을 보니까 z분의 지금 z바의 지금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얘는 실수화를 먼저 하면 z의 z바가 곱해지고 그럼 z바의 지금 제곱의 제곱이라고 되겠죠. 그러면 지금 분모는 z 곱하기 z바의 지금 제곱인데 얘는 결국 실수니까 실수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는 z바 제곱의 지금 제곱이 양수가 돼야 된다는 건 그럼 결국은 지금 z바 제곱 얘가 우리가 지금 뭐가 돼야 돼? 실수가 됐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럼 얘가 실수가 돼야 된대. 그럼 Z바의 제곱을 다시 표현하면 얘는 지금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2ab i 이렇게 지금 쓰여질 건데, 아니 마이너스고 있구나. 네, 마이너스 2abi요 이렇게 쓰여져야 되는데 얘가 지금 실수가 되는 됐으니 여기가 0이어야 된대. 그럼 ab가 0이 돼야 되고, 그럼 그때 a는 0 또는 b는 0인데 아까 분리에서 뭐 했어? 얘가 실수가 아니랬으니까 b가 0이라는 건 조건전이 안 돼. 그래서 결국 a가 0이어야 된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지금 도출할 수 있는 건 아, z는 지금 순허수였구나 라고 해서 z를 bi다 이렇게 써놓고서 들어가도 상관이 없겠죠. 그러면 이제 나 조건에서 보니까 이제 진짜 이거는 그대로 대입을 하시면 되겠지. 그럼 얘는 bi, 그럼 z제곱이 됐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될 거고, z 세제곱이 됐으니까 그럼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b 세제곱의 i 이렇게 지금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i랑 똑같대. 그러면 좌변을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b제곱, 그리고 허수 부분은 지금 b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 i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i래요. 그러면 지금 b제곱 실수 부분 얘가 마이너스 b제곱이 마이너스 4니까 b제곱이 4기 때문에 그럼 b가 될 수 있는 수는 2 또는 마이너스 2인데 이제 확인 과정 해보면 되겠죠. 첫 번째 b가 만약에 2였대. 그럼 다시 쓰면 얘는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6i 이렇게 써지면 되고요. B가 만약에 마이너스 2였대요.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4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6i요 이렇게 나오시겠지. 그러니까 아, b가 2여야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알겠네. 그러면 최종 Z는 지금 2i요. Z바는 우리는 지금 마이너스 2i요. 그럼 Z랑 Z바랑 곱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그럼 얘를 계산하면 4입니다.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죠. 5번 문제입니다. 실수 xy에 대해서 지금 이 관계가 성립을 할 때 x 플러스 y의 xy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이 식에서는요, 선생님은요, 그러면 여기에서 x 플러스 y를 대문자 a 그리고 xy를 대문자 b라고 일단 바꿔주고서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쓰여져 있는 지금 저식 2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2y제곱은 1이라는 걸 x 플러스 y와 xy가 보일 수 있게 만들어 줄 거고, 그럼 첫 번째 바꾸는 건 2x제곱 플러스 y제곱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xy는 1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졌다 볼 수 있겠죠. 근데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지금 x 플러스 y의 제곱에 마이너스 2xy를 한 거랑 똑같으니까 그럼 이거 갖고 지금 다시 최대한 바꿔놓을게요. 그럼 xy는 1이요 이렇게 써져 있으니 그럼 얘는 2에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4xy에 더하기 xy니까 3xy가 1입니다. 그러면 이 식을 다시 한번 바꿔주니까 이제 전제 조건이 어떻게 된 거야? 2a제곱 마이너스 3b는 1을 만족할 때 그때 지금 a 플러스 b의 최소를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요. 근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이 앞에 있는 지금 조건식을 봤었을 때 나는 이거를 b는 이라고 바꿔놓을게. 그러면 천천히 바꾸면 3b가 지금 2a제곱 마이너스 1이고 그럼 b는 우리는 3분의 2a제곱 마이너스 3분의 1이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럼 b 대신 얘를 다시 대입해준 이 결론식은요. 그러면 3분의 2a제곱 거기에 지금 플러스 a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돼 있는 2차식의 지금 최소를 찾으라는 거겠네. 그러면 결국 얘는 지금 표준형으로 만들어줄 거니까 3분의 2로 묶었을 때 a제곱 거기에 플러스 그럼 여기는 지금 2분의 3a 거기에 지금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겁니다. 최대 최소니까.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반의 제곱이니까 4분의 3을 제곱한 16분의 9 마이너스 16분의 9 그리고 빼기 3분의 1. 그러면 여기까지 완전 제곱식으로 다시 만들면 되겠죠. 그럼 3분의 2에 여기는 a 플러스 4분의 3에 전체 제곱에 곱해줘서 나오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여기는 지금 8분의 3 거기에 빼기 3분의 1이요. 그러면 나머지 계산만 해서 쓰면 되니까 3분의 2에 a 플러스 4분의 3의 제곱 그럼 여긴 마이너스 그러면 24분의 로 통분을 해주면 얘는 지금 마이너스 9 그리고 마이너스 8 그럼 여기는 24분의 지금 17 이렇게 써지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최소값을 구하랬으니 여기 값이 최소값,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4분의 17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죠. 6번 문제입니다. 2차 방정식 이거의 한 근은 마이너스 1과 0 사이 그리고 다른 근은 1과 2 사이에 있도록 하는 실수 a, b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골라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방정식과 근, 즉 함수와의 관계를 확인하는 건데 그럼 그래프로서 확인할 겁니다. 근데 얘가 두 개의 근이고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으로 먼저 그래프를 그려놓을 거고 그럼 한 근이 마이너스 1과 그리고 0 사이에 있고 다른 근은 지금 1과 지금 2 사이에 있어요. 이렇게까지 첫 번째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첫 번째 a에 대한 범위를 물어봤어. 근데 저 a에 대한 역할은 우리가 지금 축으로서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때 이 지금 축은 우리가 마이너스 2분의 a인데 마이너스 2분의 a가 지금 0과 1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게 목적이죠. 그럼 0과 1 사이에 있댔으니까 0보다 크고 마이너스 2분의 a가 지금 1보다 작습니다. 그럼 이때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주면 되니까 얘는 지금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겠죠. 그럼 a 값은 이렇게 있는데 그럼 당연히 1보다 작다라는 건 당연하게 맞다라고 지금 챙겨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a 플러스 b에 대한 값을 물어봤어요. A 플러스 b. 근데 a 플러스 b, 이 니은 저거를 물어보는 건 함수값에 대해서 f1 값을 갖고 좀 신경을 쓰라는 거야. 그럼 1 플러스 a 플러스 b 이렇게 해서 지금 a 플러스 b가 보이고, 그럼 1이었을 때 함수값은 지금 좌표평면으로 본다면 아, 여기 0보다 아래 있겠죠? 그러니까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0보다 작아야 돼. 그렇다면 결국 우리가 지금 저기서 찾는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보다 작습니다 라고 되니까 니은도 맞는 말이 되겠구나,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디귿은요, 우리가 지금 접근이 1 플러스 2a 플러스 4b란데 이것도 함수값을 볼 건데요. 얘는 지금 뭐를 할 거냐, 2분의 1을 먼저 대입을 할 거예요. 그러면 4분의 1 거기에 지금 더하기 2분의 1a 더하기 지금 b인데 여기에 단 양변에 4를 곱해줘서 4f 2분의 1이라면 그러면 1 플러스 2a 플러스 4b 이렇게 지금 똑같이 식이 나오시겠죠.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지금 필요한 건 2분의 1이었을 때 함수값. 근데 2분의 1이었을 때 함수값은 0과 1 사이에는 뭐 대략적으로 여기 있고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궁금한 겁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얘는 음수죠. 그럼 4가 곱해줘도 음수니까 결국적으로 얘는 0보다 작아야 돼요. 이렇게 지금 표현되기 때문에 디귿은 틀리네요. 그래서 여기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기역과 니은 이렇게 두 가지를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7번 문제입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 지금 이거가 두 양의 실근 알파 베타를 가지도록 하는 정수 a의 최소값을 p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 조건을 먼저 보니까 방정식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려니 한쪽으로 다 넘겨서 마이너스 8 그리고 마이너스 a의 x 거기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는 0이요. 이렇게 지금 되시겠죠. 그럼 이때 두 양의 실근을 가지랬으니까 첫 번째 판별식 그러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a의 제곱 거기에 마이너스 4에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얘가 지금 0보다 어때야 된다? 커야 된다. 이렇게 지금 먼저 써지겠죠. 그러면 이 식을 지금 정리하면 a 플러스 8의 제곱 거기에 지금 플러스 4 플러스 4b가 0보다 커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쓰여지는 거와 그리고 두 양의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합의 관계를 보면 합은 8 플러스 a인데 두 양수가 더해진다면 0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지금 쓰여지시겠죠. 그리고 여기는 같다 표시 붙여둬야 돼요. 서로 다른 게 없어서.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확인을 하다 보면 얘는 지금 a 값이 마이너스 8보다 커야 되고 그리고 곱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볼게요. 그러면 곱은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인데 이때 뭐 한다? 얘가 지금 양수가 돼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둘이 곱하면 양수, 그럼 얘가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b 값은 어때야 된다? b는 지금 우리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요 라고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보다 작고 a가 마이너스 8보다 크고 그리고 이 전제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뭐라고 했냐? 이 정수 a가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을 p라고 한대요. 그러면 결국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8보다 커야 된다고 했으니 저 최소값 a는 지금 즉 p는 마이너스 7이에요. 이렇게 지금 먼저 고정을 시켜놔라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7이면 이 식을 다시 썼을 때 x제곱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는 0이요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이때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댔으니 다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에 대해서 표현하는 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되겠구나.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이렇게 쓰여지는 거고, 그러면 지금 여기 상태에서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1이고요. 알파 베타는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입니다. 그러면 여기를 대입하면 여기는 1, 거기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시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얘를 계산하니까 2, 1 플러스 2 플러스 2b니까 아 결국 얘는 2b 플러스 3이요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이거의 최소값을 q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그럼 이제 이 b의 범위가 필요하겠죠. 근데 방금 우리가 찾아냈던 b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요 라고 생각했었고, 여기 판별식을 썼었을 때 여기서도 나왔는데 이때 그때 a 값은 마이너스 7로 고정시켜 놨으니까 얘는 1 더하기 4 더하기 4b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럼 4b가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그럼 b 값은 마이너스 4분의 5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면 결국 이야기가 뭐야? 얘네 둘을 같이 여기까지 지어주면 마이너스 4분의 5보다 크거나 같고 b값은 마이너스 1보다 작은데 우린 최종 2b 플러스 3을 만들어 달래. 그럼 양변에 이제 2를 곱해줘서 2b는 그럼 얘는 지금 마이너스 2분의 5고 그리고 2고 부호 방향은 그대로 유지. 그리고 양변에 3을 더해주니까 2b 플러스 3은 그럼 여기다 3을 더하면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겠죠. 근데 얘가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을 q라고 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등호 여기 쪽에 붙어있는 얘가 최소값일 거니까 그때 q의 값은 지금 2분의 1이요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그럼 최종 p 플러스 q를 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p는 지금 마이너스 7이었고 더하기 지금 2q네요. 그러면 2q는 지금 1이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최종 답은 마이너스 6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 오늘은 수학상 1일학습 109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